따라합시다. 오직 예수님. 감사와 신앙이 최고의 신앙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사와 찬양을 드립시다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신약 성경에서 빌립보서는 바울 사도께서 로마의 감옥에서 이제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기록한 옥중서신입니다. 저도 오래전에 성지순례를 하면서 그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계셨던 그 로마의 지하 감옥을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 봤습니다. 정말 캄캄하고 절망스러운 정말 지하 감옥이었습니다. 그 지하 감옥에는 창이 딱 하나가 나 있는데 그 창은 어디를 향해 있는가 하면 죄수들이 사형을 당하는 사형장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감옥에서 매일 보는 것이 목이 잘려서 죽는 그런 죄수들의 모습만 보고 있으니 얼마나 끔찍하고 절망스럽고 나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저렇게 죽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신기한 게 오늘 바울은 그곳에서 빌립보서를 기록하면서 과거의 빌립보 교인들과 그리고 현재의 빌립보 교인들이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요즘 새벽 제단에 나와서 바울처럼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함께 기억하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그때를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그때에 함께했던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헌신하시던 여러분들의 모습이 떠올라서 제 가슴이 따뜻해지고 제 얼굴에는 미소가 지어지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가지고 기쁨으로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돌아가 보니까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의 생각 속에는 빌립보 성도들이 기쁨이었어요.
기쁨이란 말이에요. 빌립보 성도들만 생각하면 기쁨이 생기는 거죠. 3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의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이라고 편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 속에 또 누군가의 기억 속에 여러분들이 좋은 모습으로 내가 남아있다면 그것보다 좋은 게 있을까요? 여러분의 지금의 신앙생활과 삶의 모습이 훗날 누군가의 기억 속에 좋고 아름다운 것으로 남도록 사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때 그분 참 신앙이 좋으셨어. 인격이 참 훌륭하셨어. 늘 얼굴에는 미소가 흘렀고 언제든지 그분을 만나면 환하게 웃으시고 인사해 주시고 따뜻한 마음과 긍정적인 믿음의 말씀을 해 주셔서 내가 그때 용기를 얻었지, 힘을 얻었지. 또 그분이 예배 드릴 때 보면 찬송하는 모습이, 기도하는 모습이 얼마나 은혜스러웠는지, 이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기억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바울이 춥고 어둡고 외롭고 절망스러운 그 지하 감옥 속에서 빌립보 성도들만 생각하면 저절로 미소가 떠오르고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감사의 마음이 들고 기쁨이 차고 넘쳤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그 누군가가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쳐야 되지 않겠어요? 오늘 예배에 집중하면서 전심으로 찬양드리고 기도를 드리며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는 여러분의 모습, 또 주님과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봉사하는 믿음의 모습들이 누군가에게는 힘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믿음을 주고 누군가에게는 기쁨이 되어질 수 있다면 그것보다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모습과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께서 옥중에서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아픔도 고통도 절망감도 외로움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기뻐할 수 있었다는 것은 이건 놀라운 일 아니에요?
2차 전도 여행 중에 복음을 전하면서 가르쳤던 그 빌립보 성도들이 스스로 말씀을 듣고 변화되었고, 그리고 빌립보 교회를 세웠고, 서로 사랑하면서 그 안에서 봉사하고 헌신하며 복음을 위해서 살고 있다고 하는 그 소식이 사도 바울에게 들렸을 때 그 자체가 큰 기쁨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교회는요, 세상 공동체하고는 좀 다릅니다. 운영 방법도 다르고요. 다 달라요. 교회는 세상 공동체와 달리 하나님이 주신 의, 다시 말하면 믿음을 통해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충분한 기도를 통하여 사랑과 용서와 화해를 하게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갖게 되어질 때 그곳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모든 갈등과 상처와 문제가 해결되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세상 공동체나 모임하고는 달리 철저하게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의 원리에 근거하여 성경적 방법으로 갈등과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할 때 좋고 아름답고 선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신앙의 삶이 모든 좋은 모습과 신앙의 모습으로 기억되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해준 복음이신 예수를 믿게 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말씀을 따라서 사랑하고 용서하고 주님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교제하면서 믿음으로 행한다고 하는 아름다운 소식을 듣게 되어짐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으로 찬양을 드렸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처럼 저 역시도 영도교회가 화목하고 성도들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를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고 듣는 것보다 더한 기쁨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고 복음의 능력과 지혜와 은혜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용서를 베풀고 믿음의 복음을 전하고 행함으로 위로와 함께 소망을 주고 받는 그런 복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모습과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것에 대해서 바울은 기뻐했습니다. 5절에 보니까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여러분, 우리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산 사람들이거든요. 우리 영혼이 죽어 있었는데, 그런데 우리가 죽었던 우리가 살았잖아요. 그러므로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여 많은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지도록 힘써야 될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가만히 보면 자신이 복음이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 받은 그 큰 은혜와 그 사랑을 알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봉사하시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 그저 사람이 사귀는 게 좋고 내가 뭔가 여기서 일한다고 하는 것, 자기 열심에 빠져서 열심히 일은 하는데, 그런데 정말 복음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하는 구원받은 감격 때문에 행하시는 분들이 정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렇게 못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오늘 바울의 상황도 그렇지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상황도요, 전혀 기뻐할 만한 그런 상황이 하나도 없었어요. 왜냐? 교회는 핍박을 받지요. 또 내분이 생겼지요. 성도들은 경제적으로 궁핍하죠. 어려운 상황 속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4절에 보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래요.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또 이 편지를 받은 빌립보 성도들은 또 기쁨으로 살아요. 여러분, 진정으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교회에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주님을 위한 일에 참여할 때 기쁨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환난과 핍박 속에 기뻐합니까? 어떻게 죽음을 앞에 놓고 기뻐합니까? 어떻게 교회가 어렵고 먹고 살기도 힘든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요즘 여러분 다 실감하고 있잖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이 여겨지고, 아이든 청년이든 장년이든 기뻐할 만한 일이 별로 없고요. 무엇을 봐도, 뉴스를 봐도 사회 돌아가는 걸 봐도 기뻐하라고 하니 할 그런 근거가 아무것도 없어요. 도대체 기뻐하라고 하니 도대체 무슨 말이냐? 뭐 때문에 기뻐하냐? 기뻐할 게 없는데. 근데 사도 바울은 우리가 주님의 종으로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는 것을 기뻐하라는 것. 내가 주님의 종으로 주님을 위해 살 수 있고 주님을 위해 죽을 수 있는 것조차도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자기 자신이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사십니까? 아니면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하고 사십니까? 이것은 큰 차이입니다. 신앙의 엄청난 차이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사단 마귀의 종으로 삽니까? 아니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 살아야 합니까? 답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종이라고 하는 둘로스는 주인을 알고 그 주인을 위해서 사는 자체가 기쁨이 되어야 진정한 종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주님을 위한 일에 참여하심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바울은 동역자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나이가 어렸던 디모데를 바울은 믿음 안에서 낳은 영적인 아들이라고 소개를 하면서 항상 자신의 동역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두가 다 저와 함께 이 영도교회를 세워가며 주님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은 세상이 말하는 어떤 경쟁자입니까? 아니요. 교회에서 경쟁하는 것보다 어리석은 게 없어요. 교회에서 비교하는 것보다 어리석은 게 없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 경쟁자나 비교자가 아니라 주님이 부르셔서 몸된 제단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함께 일할 수 있는 동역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위한 일에 동역자로서 참여하심으로 기쁨이 넘쳐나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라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인간이 이 세상에 와서 그저 먹고 살고 일하고 나고 자라고 죽기만 한다면 그것보다 허무한 인생이 없지 않겠습니까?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세상에서 즐기려고 누리려고 열심히 지금 일하고 있다고. 그러면 여러분, 좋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하나님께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세상을 즐기고 누리기 위해서 사십니까? 세상에서 즐기고 누려봤댔자 여러분 인생을 살아보시면 살아볼수록 느껴지는 건 별것 없어요. 별것 없다고요.
모든 것을 소유하고 모든 것을 누려봤던 솔로몬이라고 하는 왕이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말씀은 모든 것이 다 헛되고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반대급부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하며 사는 게 헛되지 않은 삶이다. 이걸 얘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인생이 보람 있고 가치 있고 아름다운 열매가 가득한 인생이 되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 바로 첫 번째 원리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행복해지길 원하고 기쁨이 넘치길 원하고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보람있고 가치 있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기를 원하는데 그 첫 번째 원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겁니다. 왜 공부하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하십시오. 왜 사업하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십시오. 나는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는 주를 위해서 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때 여러분의 삶은 빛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겸하여 받게 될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의 인생이 보람 있고 가치 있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시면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높이시는 찬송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그리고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시는 여러분의 인생이 영광과 찬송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를 믿은 여러분 안에는요, 착한 일을 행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예수를 믿게 되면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거든요. 근데 이 성령은 무엇을 하느냐 하면 착한 일을 행하게 하세요. 착한 일이 뭘까요? 그건 도덕과 윤리적으로 착한 것도 물론 착한 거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들을 하게 하신다 그런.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성령의 역사를 무시해요. 믿지 않아요. 그러므로 성령은 당신을 무시하고 믿지 않고 소외시키면 소멸되어지거든요. 떠나시거든요. 그렇게 소멸됨으로 말미암아 아무 열매도 없는 헛된 삶을 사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은 자기 자신 안에 내주에 계시는 성령의 역사를 받아들이셔서 날마다 새로운 일, 날마다 선한 일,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영광 받으실 착한 일들을 찾아서 감당해 나가시는 멋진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은요, 아주 예민해요. 예리해요. 세밀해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으로 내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감사하느냐, 기쁨으로 봉사하고 있느냐, 그럴 때에 내 안에 성령은 왕성하게 나를 통하여 역사하시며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모든 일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성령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내 속에서 자꾸 선한 일을 하게 하시는, 착한 일을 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하나하나 둘씩 이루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대로 선한 일, 착한 일보다 악한 일을 하게 만드는 사단의 유혹은 단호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인간적인 생각만 하는구나. 너는 세상적인 악만 생각하는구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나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찬송하는 일만 하겠다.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한 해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생각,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기뻐하실 만한 선한 일, 착한 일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늘의 상급과 면류관이 만들어질 뿐만 아니라 진정한 믿음과 감사와 기쁨의 한 해를 살아가시는 복된 천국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